예.
와, 날씨 미쳤어.
어, 오자마자.
지금 몇 도야? 지금 몇 도야?
오자마자.
와, 졸라 더워.
야, 이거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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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품이야. 건들지 마, 냅둬.
오우, 야.
어허!
아니, 연금 복권이 왜 이렇게 많아?
인생 역전 노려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복권을 아주 너무 열심히 하네.
아,
축가는 구했어?
이제 해야지, 이제. 이제 해야지.
사회자는 뭐 유재석 선배님 아니면?
하, 일단은 제일 그래도 가까운 사람한테 부탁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어, 개그맨.
물론 선배님들이 해주는 것도 너무 좋은데.
보통은 선배님들이 해주는데 어.
음, 음. 물론 나랑 송이는 일단은 어쨌든 철욱이 형이, 철욱이 형이 그 진짜 어릴 때부터 봤으니까 형이 사회를 혹시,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고 형, 형이 혹시 진짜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에이, 아니, 부담스러워서 안 되고. 아, 왜냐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안 돼. 왜냐면, 아니, 그게, 아이씨.
진짜로 부탁하는 거야. 아 근데 내가 그래서 아직 청첩장에 안 나와가지고 지금
뭐 근데 진짜로 얘기하는 거야?
어.
왜?
아니 근데 철욱이 형 할 거면은 내가 내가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냐 근데?
아, 어, 와, 맞네. 얘는 뭐, 그, 아, 이런 걸 얘기를 안 했구나, 너희.
그 선배가 하는 줄 알고.
아, 그래? 아, 그러면은 뭐, 북이랑도 얘기 한번 해보고 해, 해야지.
그치, 뭐 가까운 사람이랑 할 거면 나한테 먼저 얘기를 해야지.
아, 그런가? 아 근데 서, 서운하라고 형한테 얘기한 건 아니고 이제 일단 나도 이제 송이랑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애매해졌네.
하고 있었거든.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얘기를 꺼냈네.
아니 이건 솔직히 조금 생각 없이 얘기한 거긴 하지 근데 사실.
이거는 너가 이 북이랑
아니 근데 형도 잘해. 형도
음.
잘, 잘하는 거
잘하지만은
아니 내가 옛날에 돌잔치하고 이 형 결혼식 사는 거 내가 뒤에서 봤는데 결혼식 조질 일 있냐.
나는 거야. 아, 그, 그, 그래.
어? 말, 말 어버버 하는 사람보다는 그냥 말 잘하는 사람이 하고 하는 게 낫지.
근데 송이는 송이는 형이 하고 했으면 좋겠다고.
아, 안 돼. 나 스케줄 있어.
아, 아니.
그럼 결혼식장에 안 온다고?
아, 어, 가, 가야지.
어, 지금도 말 어버버버 하는 거. 결혼식 조질 일 있냐.
나, 레- 나 서울대 레크과 나왔어.
어?
레크과.
그러니까 아니 형
뭐라고 하는지 알아들었어?
레크가.
딕션이 족같잖아.
아니 근데 형 진짜 아니 근데 또 그렇게 얘기하면 또 형이 또 기...
에이!
아, 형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괜찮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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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성희가 그렇게 얘기한 거야?
형이 했으면 좋겠다. 어.
그 사람들이 뭐라 생각하겠어? 개그맨 선배도 아니고 철욱이 형이 하고 있으면은 날 뭐라 생각하겠어? 조명도 딱 들어오고 해가지고 안 맞아. 그게 보는 것도 불편하고 어르신들.
하긴 근데 이게 또 사회자가 비주얼도 중요한 건데
그래.
그치, 비주얼 중요해, 나 지금.
이게 막 와꾸베리가 이렇게 살벌해버리면
살벌하지.
약간 짜부되는 거 같잖아.
이게 약간 이렇게 저희 화낼 때 이렇게 눌려 실 어른들도 놀라실 테고.
사, 그 어르신들은 잘 몰라서 이게 다친 줄 알아. 솔직히 그, 어.
너 입장할 때도 살벌해.
그러니까 이게 여기도 살벌한데, 아, 진짜 웃을 기분이 아니고 진짜 좀
아니 근데 형이 그 굳이 뭐 서운할 그건 아니야.
에이, 이런 거, 내 나이인데
아니 우리 결혼식인데 맞잖아.
서운하지. 입장 바꿔 생각해봐. 내가 내 결혼식인데 철욱이 형 할게 이러면은
할 수도 있고.
아니 난 괜찮아. 형이 형을 쓰고 싶다 그러면 어어 나는 아니
난 안 쓰고 싶어.
생각 차이지.
아니 나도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나 송이야, 너가 그 철욱이 형 결혼식 사회 봤으면 좋겠다고 했었지.
여보세요? 어. 응? 내가 언제? 내가 언제?
겨, 철욱이 형이 결혼식 사회 했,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 아니야?
우리 결혼?
우리 결혼식.
오빠. 다 차려놓은 결혼식에 정철욱을 왜 뿌려? 이게 정철욱을 왜 뿌려? 정철욱은 우리의 친구야, 그냥.
아니 그러니까 친.
야, 약 올려!
아, 정철욱 듣고 있어?
아, 이거 스피커폰.
어.
소중한 친구지만 사람이라면 본인도 아니라고 생각할걸? 부탁해도 거절해야지, 정철욱이.
아니 근데 철욱이 형도 잘해 결혼식 사회.
많이 하고 다니라 해.
잘하는데.
<laughs> 한성이 차단이요. 차단이요. 일단 축의금 안 나갈 거고요. 알아서 결혼하시고 다시 연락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야, 여, 열받게 하지 마. 나 오면 커피 싹 준비해놔. 답례품으로다가 커피 세트 준비해. 알았어.
오빠 시끄러우니까 끊을게.
시끄러우면 여기 도서관이야?
미안. 어허.
아, 이제 전달 잘못 받았네. 괜히.
그래, 아, 나 왜 철욱이 형이 봤으면 했다고 들었지?
철욱형만 아니면 돼 이걸 들은 거 아니야 그냥.
아 미안 형.
아, 연락하지 마. 너 오늘 마지막이야, 나 보는 거.
아니 내가 아니 내가 내가 싫다고 한 게 아니잖아.
나 갈 거야, 집에. 아니야, 아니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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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야.
아니잖아! 뭘 오해야! 내가 들었는데!
오해야 오해 오해야 오해고 이게 송이가 장난치는 거지.
오해야? 아, 왜 진짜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다시 송이한테 물어볼게.
여보세요?
송이야, 너 철욱이 형 결혼식 그거 좀 전까지 장난이었지?
장난이지.
아니 그러니까 결혼식 결혼식 철욱이 형이 봤으면 좋겠다고 하, 하지 않았어?
아, 내가 언제 자꾸 이상한 소리 해.
알았어. 아니야 장난인 줄 알고.
아니, 장난인데 하는 것도 안 되지.
아
그래, 한 번밖에 없는 결혼식인데.
장난치지 마.
알았어. 아니면 결혼식 전에 좀 바람이라도 잡아줘.
바람을 결혼식장에서 왜 잡아? 머리채 잡아버릴라, 씨.
아니 아니
결혼 너 망치고 싶어?
아니면 그 거기 너 결혼식 하는데 거기가 주차 이런 게 복잡해.
거기가 이제 지금
아, 뭐 알아서 해. 나, 너, 나 없는 셈 치고 그냥 알아서 그거 해.
아 형 그러면 내가 진지하게 부탁할게. 일 부 철욱이 형이 하고 형이 이 부로 형이 이 부로
아이, 정말. 정말.
아 근데 그 일부 그 분위기 조져놓으면은 내가 입으로 어떻게 살리냐.
아니 잠깐 밥 먹는 시간이 있잖아.
아, 또 어떻게 어떻게든 해볼게.
그럼 형이 이 부
어, 내 입.
내가 이부할게. 할 거면.
아니 이 부 때 채부기가 한다는 그 기대치를 끝까지 가지고 가야지.
아니지.
왜?
일부치.
일 부치?
아, 기대치.
야,
아, 이 형 일 부 안 될 것 같은데?
뭐라는 거야?
형이 일 부 해, 그러면.
어, 내가 일 부 하고 이 부는 진짜 재필이가 어울리는, 재필이나 재훈이.
형이 이 부. 재필이.
그럼 나 삼 부로 갈게.
삼 부는 없어.
뒷불이. 그 건배사 하나 할게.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뒤풀이는 재훈이가 어울리겠다.
그렇지.
어.
어때? 재필이가 낫나? 재훈이가 낫나?
아, 로 해!
아니, 동생 결혼식이잖아.
아니, 물어보는데.
둘 다 괜찮지.
철욱이 형보다는 재훈이나 재필이가 낫지.
그렇지. 재필이도 잘하고. 야, 이 부 재필이, 뒤풀이 재훈이.
어, 재훈이, 어, 그,
이렇게 가야겠네. 그래.
형은 그게 어울려, 그 하객.
하객으로 해서 나 그냥 또 나시 입고 갈란다.
어, 저기 동건,
아니면 사 부 노래방?
노래방 중고 가서 놀아 그냥. 노래 부르면서 왜 내가 필요하냐고.
축이 얼마야, 그러면? 아, 진짜 그냥 딱 까놓고.
삼.
삼? 삼이면은 <laughs> 밥값이 십인데.
아, 그럼 십삼.
아, 그러면 형 일 부를 형이 해주고,
아, 그래.
어,
형 만약에 재훈이가 그날 스케줄이 안 되거나 재필이가 안 되면 땜빵을 해주고.
그러면 충호 형을 하라니까.
아, 맞네.
결혼식 장난하냐고.
아니, 괜히, 아니, 괜히 또 서운해하지 마. 아이.
에이, 선우야 전혀 없고.
에이.
아니 진짜 형, 저, 그럼 잠깐만 있어. 우리 썸네일만 정리하고. 좀만 기다려.
그 진작에 니들끼리 얘기를 했어야지 뭘 그걸 나 있는 데서 염병 떨고 있어. 맞아 죽을 거야?
야.
그럼 나 준비한다, 사회.
음.
어. 아, 근데 진짜로 선물 있어? 아, 그냥 이거는 내가 그냥 뭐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아, 그 루이비통 시계.
너무 비싼 거 받는 거 같은데.
나, 나는 이게 철욱이 형인 줄 알고 오늘 이제 얘기를 했던 건데.
아이, 얘기 다 끝났는데 뭐.
시계, 루이비통 시계라고 말을 해줘야지. 내가 한다 했지 끝까지.
그래.
야, 이 미쳤어? 쳐 돌았나? 거. 결혼식 하객 세 명 와라. 축의금 삼만 원밖에 안 들어온다.
내 형 결혼식 때 축의금 얼마인지 알지?
일억 오천 아니에요?
야, 이거 진짜 까먹었나 보네.
진짜 까먹었어?
몰라, 엑셀 켜봐야 돼.
아니 근데 행사 잘해.
지금 아, 안 돼.
어, 잘해, 근데.
그 동네 구독자분들한테 혹시 결혼식 사회 철욱이 형 부탁할 수 있으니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십니까. 오백만 원 받고 다니는 정철욱 결혼식 사회자입니다.
네, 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이요.
네, 백오십만 원.
섭외가 필요하시면 동네놈들 디지 엔터테인먼트에 연락 주시면.
아니, 약간 진짜 실제로는 그 결혼식장을 약간 행사장으로 만들어버려. 그냥 진짜.
그렇지. 결혼식 행사.
아, 사...
아, 근데 진짜 형이 봐줘야 돼.
아, 지랄하지 말라니까.
아, 진짜야.
아니야 아니야. 내 사회자 섭외해줄게.
누구, 누구?
아니, 진...
아, 그 있어. 우리 옆 동네 사는 동생. 기가 막히게 잘 봐.
누군데?
아, 중고차 딜러 하는 애.
Mini skirt on, take my body in glitter. Plat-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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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Mini skirt on, take my body in glitter. Plat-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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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wo, two foreign cars, I make rich.